오늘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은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이 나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주목해서 보시면 아리엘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아리엘. 각 관주가 있는 성경을 보시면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루살렘 이렇게 되어 있죠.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일컫는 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다가 그 숫자가 이렇게 써 있는 거는 꼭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색연필이 있으면 이렇게 칠해 보시고, 어, 그러면 거기에 그 설명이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이 구약 성경 어디에 나와 있는 말씀인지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한번 실제 구약 성경으로 가셔서 그 본문에다 이렇게 밑줄 그고, 야, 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 이렇게 신약에 나왔구나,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이 아리엘이라는 이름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여기서 아리엘은요, 다윗이 진친 성읍 절기가 돌아오려니와란 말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유다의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니다. 오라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을 쳤던 성인 너에게 재앙이 닥친다. 해마다 절기들이 돌아오지만 내가 아리엘을 치겠다. 그러면 그 성에 슬픔과 통곡이 가득할 것이요 그 성이 내게 제단처럼 될 것이다. 아멘. 일 절에서 해마다 절기가 돌아온다고 하는데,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에서 다윗이 신성한 법궤를 이곳으로 예루살렘으로 옮긴 날로부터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중심적인 예배 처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 뜻도 없이 형식적이며 주기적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는 우리 새벽 제단을 나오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영적인 파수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교회든지 이렇게 가보면 그 새벽 제단에 나오는 성도가 십일조예요. 십일조. 전 교인의 십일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당 열 명, 백 명을 감당하시는 분들이라는 거죠. 아멘. 음, 정말 소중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예. 그런데 제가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오늘 여기 나온 것처럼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중심적인 예배 처소가 되었는데 그 예배가 아무 뜻도 없이 형식적이며 주기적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새벽 제단에 나올 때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오시기 바래요.
그래서 왜 그 찬양 있죠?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 찬양대, 찬양대도 마찬가지라. 뭐 앞에서 가지고 콘서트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목소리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찬양대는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우리죠, 최신영 권사님, 예, 할렐루야 찬양대 그렇게 돼야 된다. 예. 우리 저기 헵시바가 박광호 권사님인가? 대장님이? 대장님, 헵시바 대장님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네. 형식적이며 주기적으로 아무 뜻도 없이 드리는 예배가 되면 안 된다 이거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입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도 우리 유치부교부터 청년교회 이르기까지 우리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아이들에게 정말 가르쳐야 될 게 뭐냐면 이 예배, 참된 예배가 뭔가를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내리교회에서 부담임 목사할 때 인현동 화재 사건이 났어요. 호프집에서. 그래서 그때 아이들이 열아홉 명인가 죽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바울 감독님이 토요 성령 축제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토요일마다 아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뭐 어린아이들 모여가지고 이제 그 찬양을 한 거예요. 찬양을 뜨겁게 찬양을 하고 이제 말씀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 제가 그 경험을 통해 뭘 깨달았냐? 그때 그 어린이교회, 우리로 말하면 어린이교회를 담당했던 전도사가 여운경, 지금 이제 감리교 여자 목사가 됐습니다만 아주 기도를 많이 하고 참 열정적이었어요. 학교 후배였는데. 그래서 그 아이들이 진짜 나와가지고 막 입신 들어가고 말이죠. 막 방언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면 그런 막 입신도 들어가고 방언도 하고 나하는 아이들이 중고등학교를 올라가니까 교회를 떠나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어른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른인 우리도 참된 예배자가 돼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예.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리엘은 해마다 절기가 돌아왔지만 아무 뜻도 없이 형식적이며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예배를 드릴 뿐이었습니다. 결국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이런 예배자를 누가 찾고 계신다? 하나님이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 안 돼요. 항상 가장 이상적인 것은 적어도 오 분, 십 분 전에는 성도들이 예배당에 딱 들어와서 조용히 묵상 기도를 하면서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대하고 기대하면서 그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꼭 오 분, 십 분 늦는 사람들이 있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는 절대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아셨죠? 물론 긴급하게 뭐 배가 아프다거나 어떤 피치 못할 일이 있을 때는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빳빳하게 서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행동하셔야 돼요. 아리엘은 형식적으로 희생제물을 드리며 제사를 지내는 것으로 자랑을 삼았어요. 결국 임박한 재앙이 예루살렘에 몰고 올 고통은 슬퍼하고 애곡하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이십구 장 이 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하는 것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삼 절도 마찬가지죠. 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거다 밑 찍으세요. 내가 너를, 너를, 너를. 주어가 누구고 목적어가 누군가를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리엘을 치겠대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가 곁길을 가면 누가 회초리를 들어요? 부모님이 회초리를 들죠. 이웃집 아저씨가 와서 회초리 들어봐요. 가만 놔두지 않죠. 네가 뭔데 내 자녀 회초리 때리냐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진친 성읍을 이제 하나님이 공격하기 위하여 진을 치십니다. 이 공격은 앗수르 사람들에 의하여 수행되는 것이지만 그것은 내가라는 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에 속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모양은 이방 민족이 아리엘 예루살렘을 치는 것이지만 그 배후에서 그 일을 진행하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거 하나님이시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를 이끌어 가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제까지 역사를 통하여 수많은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을 강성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길 때 이방 민족을 통해서 징계하셨어요. 아리엘 예루살렘도 마찬가지죠. 아리엘이 다윗이 진친성읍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해마다 절기가 돌아왔지만 영과 진리가 사라진 예배는 예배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형식적인 예배를 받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갈멜산에서요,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그 영적 싸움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누구 예배가 더 열광적이었어요? 바알 선지자들의 예배가 더 열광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백 명이 넘는 사람이 그냥 막 그 갈멜산에서 뛰면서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어? 아침 소제 들 때부터 그냥 저녁까지 그냥 막 뛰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사백 명이 뛰보세요. 먼지가 얼마나 났겠어요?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그 사백 명이 동시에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한다 생각해봐요. 거의 압권이 됐을 거예요. 근데 바알이 하나님이었어요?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요, 이런 어떤 외적으로 나타나는 현상, 그러니까 뭐 우리 아이들이 수련회나 이런 데 가서도 그런 것을 조심해야 돼요. 사실은 그런 분위기 입사해가지고 막 쿵짝쿵짝쿵짝 뛰긴 하는데 정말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게 세상 콘서트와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역자들과 우리 교사들이 항상 신경 써야 될 것이 뭐냐? 우리 아이들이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그 담임 목사도요, 이 드려지는 공적 예배가 항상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배위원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의자 줄도 쫙 곧게 해야 된다는 게 준비된 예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막 휴지가 돌아다니고 말이죠. 어, 이러면 안 돼요. 화장실도 깨끗해야 돼요. 왜? 화장실도 예배 드리는 장소란 말이에요. 예배 드리는 장소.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 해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 예배 드려요? 받을 준비하세요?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우리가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예배 드려요?
요란 떨지 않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먼저 뭐 했어요? 제단을 수축했잖아요. 무너진 제단을. 예배를 준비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불로 응답해 주옵소서. 도랑에 물까지 채우고 말이죠. 그렇게 불로 응답하시잖아요. 우리 교회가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드려지는 예배마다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시는 그런 예배, 성령의 기름 부으심 나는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 드리면서 막 회개가 터지고 말이죠. 병든 자가 치료되고 말이죠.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고. 왜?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아멘이십니까? 이사야 이십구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이 아리엘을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아리엘을 애워 대를 쌓아 아리엘을 칠 때 어떻게 되었는가에 관해서 나와요. 우리 사 절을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그때 너는 낮아져서 땅바닥에서 말할 것이며 너의 말소리는 내가 쓰러진 먼지바닥에서 나는 개미소리 같을 것이다. 너의 목소리는 땅에서 나는 유령의 소리와 같을 것이며 너의 말은 먼지바닥 속에서 나는 웅얼거리는 소리와 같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사용하신 징계 도구인 앗수르를 통하여 예루살렘이 장기간 포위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도로 쇠약해질 것을 말하고 있어요. 선지자 이사야는 사 절에서 이것을 땅에서 말하는 소리와 티끌에서 나는 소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은 더는 낮아질 데가 없는 수치의 국한 혹은 죽음의 세계를 가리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는요, 매 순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은 이방 민족인 앗수르가 아니라는 것이죠. 앗수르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앗수르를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앗수르를 통하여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 이십구 장 오 절부터 팔 절에서 하나님은요, 내 대적의 무리, 즉 앗수르란 나라가 어떤 존재인가를 전하십니다. 우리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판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아멘. 거다 미치고 보세요. 세미한 티끌.
날려가는 겨. 그 다음에 찍었어요. 여러분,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징계 도구로 사용한 나라 민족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수많은 이방 민족들이 있었어요. 엄청난 제국들이었어요. 우리가 역사를 돌이켜 보자고요. 그 제국이 어떻게 되었죠? 그 나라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했던 도구로 쓰임받은 이방 민족에 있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누구한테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 삼라만상을 주관하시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백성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다고요. 아멘이십니까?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영원히 존재할 것 같았던 이방 민족들이 이사야 이십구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듯 세미한 티끌 같았고 날려가는 겨와 같았다는 거예요. 다만 한때 하나님이 징계도구로 쓰신 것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관심은 징계도구로 사용하는 이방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들에게 고통을 당할까요? 십 절 보세요. 십 절. 십 절 보세요. 성경, 여러분 성경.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잠드는 뭘 보내셨다? 영을 보내셨다. 잠드는 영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 와서 이 주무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잠드는 영을 주셔서 그런가 봐. 성령을 <laughs> 받아야 되는데 잠드는 영은 쫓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셨어요. 눈을 감기셨대요. 아, 이 예배 드릴 때 눈 감은 사람이 그래서 그런가 봐. 눈을 감긴. 선지자들과 지도자인 선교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도 주의 종들이 눈을 떠야 돼요. 목회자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고. 음. 코로나십구 때 많은 목회자들이 영적으로 잠들어 버렸죠. 여러분, 목자가 잠들면 양들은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담임 목사와 우리 교역자들을 정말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멘. 우리 김영심 사모도 빨리 건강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예. 담임 사모 건강해야지. 저기 구혜진 사모도 마찬가지고. 예. 여러분도 건강하셔야 돼요. 아프지 마세요. 아프고 싶은 사람은 목양실 와서 결제받고 아파. 아프면 안 돼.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처한 영적인 상태를요 정확하게 진단하고 계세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영적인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다 아시는 거죠. 우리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그 다음에 죽으세요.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 다음에 죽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응? 입으로? 입술로? 아니라는 거예요. 립 서비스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마음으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찬양을 할 때도 여러분, 정말 여러분 찬양을 다할 때도 힘을 다해서 하시는 말이에요. 아, 나는 여기 또 그런 분이 계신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우리 강참호 목사님이 주일날 저녁에 찬양 인도를 하거나, 또 우리 저 최성진 전사나 김혜연 전사가 앞에서 찬양 인도를 할 때, 응? 그냥 최성진 전사는 확실히 진짜가 들어가서 사람이 무거워. 아, 근데 우리 강차 목사님하고 김혜연 전사님은 제가 막, 막 들썩거려, 엉덩이가 그냥 막 그냥. 근데 찬양 인도를 하면요, 하나님이 그런 기쁨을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아니 그렇게 막 앞에서 목사님하고 전사님들 하면 말이죠, 박수도 치면서 이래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손을 안 가져온 사람이 있어. 난 그것도 대단하더라고. 그냥 눈만 껌뻑 껌뻑 하고 있어. 여러분 앞으로 예배 드리러 올 때는 손도 가지고 오시기 바래요. 왜 손을 집에다 두고 오냐고. 아니 박수 치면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손바닥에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요. 발바닥하고 손바닥이. 그래서 곰발바닥 먹으면 좋은 거야. <laughs> 이 박수 치면은 혈액순환에도 좋고. 한번 쳐봐요. 쳐봐. 아, 해봐요, 해봐. 예. 야, 뭐 느껴지는 거 없어요? 어때요? 아이, 계속 쳐요, 계속. 혈색이 달라지잖아, 벌써 혈색이. 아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여러분, 뭔 말씀을 드리냐고 한다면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힘을 다해란 말이에요. 힘을 다해. 예. 또 저 새벽 기도 뜬 금요 성령 기도했던 그냥 담임 목사가 우리 강 목사님하고 네 분의 전도사님 앞으로 왜 세우겠어? 기도의 문이 열리기 위해서 불쏘시개가 되라는 거예요. 불쏘시개가.
아니 무슨 뭐, 뭐 콘서트 하려고 제가 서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기도의 문 열어주려고 하는 거야. 사실 교역자들 할 일도 많은데, 예? 사실 속으로는 궁시렁거릴지도 몰라. 바빠 죽겠는데 맨날 그냥 금요 성령기도 앞에 서라고 한다고. 근데 첫째는 교역자들이 기도해야 된다. 사실은 이 앞에 서서 기도시키지 않으면요, 우리 없으니 하는 말이냐, 우리 박인혜 전도사부터 기도 안 해. 그래도 그냥 이삼십 분 그래도 앞에서 그냥 통성기도 인도하라고 하니까 그래도 하는 거라고. 두 번째, 성도 여러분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요. 여러분요, 우리 아이들이 왜 수련회나 이 캠프가 중요하냐면 거기 가면 은혜를 받고 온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앞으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음. 하나님의 백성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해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났습니다. 멀리. 마음이 떠나면 안 돼요. 마음은 누굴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함은 들은 말을 흉내내는 것일 뿐이에요. 예배 모양은 갖추었지만 예배의 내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배위원들은요, 예배를 위해 중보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강 목사님 수요일날 중보기도 하실 때 우리 교회 모든 예배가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셔야 돼요. 예, 그러셔야 된다고. 예, 목소리 커서 좋아, 약간. 예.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모든 예배가. 그리고 교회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유치부교회, 어린이교회, 청소년기, 청년교회도 그 예배를 위한 기도팀이 있어야 돼요. 기도팀. 예. 어제도 그냥 아이들이 말이죠, 비전센터 와가지고 얼마나 막 노는지 내가 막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내가 가만히 참았어. 그냥. 야, 그래도 와줘서 고맙구나. 그냥 막 숨바꼭질부터 해가지고. 예배 모양은 갖추었지만 예배의 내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살 길이에요. 특별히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 새벽 용사 여러분들, 정말 나올 때마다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래요. 그 우리 교회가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중보자가 되시기 바래요. 아멘. 그렇게 해주실 거죠? 감사해요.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오늘 아리엘을 하나님이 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형식적인 예배, 눈에 보이는 예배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 제단을 쌓는 수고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은 집에 두고 오진 않았습니까?
손바닥을 치지 않는, 박수를 치지 않는 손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자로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이제부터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